이기 확정신고기한에 부가세와 관련된 내용이 다음과 같다고 가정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부가세 예수금과 부가세 대급금을 정리하는 회계 처리를 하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납부세액은 미지급세금, 만약 환급세액이 나타나면 미수금으로 하게, 처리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경감공제세액은 자비금으로 처리할 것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전자신고세액공제, 요게 경감공제세액이 되는 거죠. 이것을 자비금으로 처리하게 돼 있다 이겁니다. 즉 매출세액은 삼천삼백만 원, 매입세액은 삼천이백만 원, 그리고 요 경감공제세액을 차감한 구십구만 원이 우리 납부세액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부가세 예수금 우리 대변에 있던 것을 차변을 해갖고 제거시켜야겠죠. 그리고 동시에 부가세 대급금은 차변에 있던 거죠. 이것을 대변을 해서 제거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자신고세액공제는 자비금으로 처리하라고 그랬죠. 따라서 대변에 자비익이 발생되고, 그리고 납부할 세금, 즉 납부세액이 되는 거죠. 미지급세금을 해갖고 구십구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